꼬물이들. 아씨, 큰일 났네. 애들 다 어디 갔나? 손재홍님, 빼꼼 어서오세요. 아, 이 사람들 체했나? 아, 하, 미쳐버리겠네. 꼬물이들. 어휴, 애들 어디 갔지? 비님, 빼꼼 어서오세요. 아, 큰일 났네. 토디님, 빼꼼 어서오세요. 하, 지금 꼬물이들이 안 보여요. 지금 큰일이다. 아, 제가 엊그제, 아니다, 엊그제가 아니라 한 삼 일 전? 삼 일 전쯤에 여기 땅 주인분, 여기 컨테이너, 여기 농막 주인분을 만났거든요. 만나가지고 안 그래도 마침 애들 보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아주머니 한 분이랑 할머니 한 분 오셔서 본인들 집은 여기가 아니라 이제 대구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안 그래도 얘네들이 새끼를 여기 낳은 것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일단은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입양을 한번 보내보겠다라고. 씨, 밥그릇이 여기 있노. 아씨. 어이구. 아휴, 씨. 저 애들 입양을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다. 그때까지만 애들 여기 좀 지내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하, 지금 어제부터 애들이 안 보입니다. 어제도 여기 사료 주고 갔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사료통이 여기 안에 굴러다니고 있고 사료는 다 먹은 것 같은데, 아, 꼬물이들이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풀이, 풀이 지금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데 이게 제초한 것처럼 풀이 저기에 밑에 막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누군, 누군가 인위적으로 구멍을 막아 놓은 것처럼 애들을 못 들어가, 못 들어가게 하려고 했던 건지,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 부분도 이렇게 안 막혀 있었거든요. 여기도 사료포대 안 막혀 있었는데 일부러 애들 못 들어가게 막아 놓은 건지. 하, 제가 여기 아주머니 전화번호를 받아 놓긴 했는데 보세요. 여기, 여기도 지금 막혀 있고 일부러 막아 놓은 것 같아요. 제가 분명히 그 아주머니하고 얘기를 잘 했는데 이 아주머니가 근데 생각은 못 했는지 뒤쪽은 안 막아놨는데 분명 연락처도 받았고 얘기도 잘 됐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한 마리도 안, 안 보입니다. 지금 원래 애들이 요 건너편에 여기 안쪽에서도 좀 자주 놀거든요. 이제 낮, 낮에는 이제 날이 더우니까 저런 그늘 밑에 이렇게 가 있는데, 아, 지금 보이지가 않네. 꼬물이들! 아, 움직임이 전혀 안 보이는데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자, 일단은 조금 이따가 라이브 끝나고 여기 주인분한테 전화해 봐야겠습니다. 아니, 그때 얘기가 잘 돼가지고, 그래 뭐 살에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도 뭐 아무리 저거, 응? 내 땅이지만 그래도 이렇게, 응? 찾아온 생명들인데 이 생명들을 또 어떻게 그냥 갖다 버리겠냐. 그래서 보호소 얘기까지 하면서 보호소 들어가면 안락사 된다고 본인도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 여기에 일단은 먹을 거라도 좀 놔두고, 그래도 여기에 이제 펜스라도 좀 어떻게 공간을 좀 활용을 할 수 없겠냐 일단 얘기를 했는데, 일단은 정확하게 대답은 안 하셨는데, 아휴, 씨. 그래도 뭐 나쁜 마음은 먹고 계시진 않는 것 같아 가지고 얘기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이제 이쪽 부분에 이쪽에 이제 땅이 좀 넓으니까 여기에 펜스를 혹시 좀 치고 이렇게 애들 공간을 마련을 좀 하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얘기를 하니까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저쪽 방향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뒤로 후진해서 뺏어 나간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넓은 땅에 뭐 후진할 데가 없어 가지고, 그러니까 쓰는 게 불편하신 건지, 정 안 되면 뭐 비용이라도 좀 주고 아이들 공간을 좀 마련해 주려고 했었는데, 아, 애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 지금 여기에. 까미님 빼꼼 어서 오세요. 뭐 남편분이 계시는지 남편분도 오셨는지 남편분이 그렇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, 애들이 겁 많은 애들이라서 여기서, 여기서 벗어나지를 않을 건데 애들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. 아, 미치겠네.
아니면 여기 건너편에 여기라도 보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도 안 보여요. 참 미쳐버리겠다. 아, 이런데 배관에 빠지진 않았을 건데 애들이 가는 길을 알아가지고. 아, 꼬물이들. 원래 여기 그늘 밑에서 좀 자주 노는데 애들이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, 여기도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근데 애들이 사람이 지나가는 곳이라 너무 노출은 많이 돼 있긴 한데, 여기가 근데 뭐 차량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니라서. 아, 짱귀요미님 잠깐 어서오세요. 일단 뭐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인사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못 드린 분 죄송해요. 지금 꼬물이들이 사라져가지고. 아, 여기에도 떠돌이 애들이 밤에 한 번씩 이렇게 돌아다니는데, 일단은 이 동네에도 이제 떠돌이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사료가 없어진 건 분명히 누군가 와서 이제 먹긴 먹었다는 건데, 하, 미쳐버리겠다. 여기서 분명히 애들 뛰어노는 게 보여야 되는데 저기 없더라도 아예 한 마리도 안 보이네, 한 마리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방송했을 때 처음에는 일곱 마리인 것 같다라고 했다가 육안으로 확인된 건 여섯 마리다, 그래서 여섯 마리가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나머지 한 마리까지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총 일곱 마리가 맞습니다. 근데 그 일곱 꼬물이들이 지금 전부 다 사라졌어요. 지금 겁이 많아서 컨테이너 밑에서 안 나올 텐데, 그 마지막에 한 마리 확인된 아이도 겁이 너무 많아갖고 그동안 제가 한 번도 못 본 거였거든요. <clears throat> 아, 미치겠네. 제가 어떻게든 누리를 지금 빨리 입양을 보내고 애들을 다 데리고 올 여력은 안 되지만, 그래도 저 아이들도 지금 제가 입양을 좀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보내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애들이 컨테이너 밑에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미쳐버리겠다. 지난번에 처음에 보셨던 까만 아이 하나는 털이, 털이 짧은 그 까만 아이 하나는 이 앞에서 제가 보는 앞에서 사고 날 뻔했었거든요. 차가 너무 급하게 달려와 가지고, 그래도 차가 다행히 아이를 발견하고 좀 속도를 늦춰 가지고 사고가 안 났는데 좀 위험하긴 했었어요. 근데 항상 그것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원래 여기서 보면 이 안쪽에 보여야 되는데 지금 애들이 하나도 안 보여. 지금 엄마도 안 보이고. 꼬물이들, 원래 사료봉지 이 소리 들리면은 애들이 뛰어나오는데, 아, 한 마리도 안 보이네. 진짜 미치겠네. 이 꼬물이들이 멀리 가봐야 어딜 가겠습니까? 태어난 곳이 여긴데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, 하, 어떻게 한 마리도 없이 다 사라지냐. 일단은 사료는 놔뒀고, 제가 컨테이너 주인한테 일단 라이브 끝나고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혹시 뭐 진짜 애들 뭐 어디 십오 호수로 보낸 건지. 하, 미치겠네. 아니요, 비 많이 온 거랑 상관이 없어요. 저기는 비가 뭐 고여있지가 않고 빗물이 흘러내려가는 곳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쓸려, 쓸려 내려갔을 리도 없고. 아, 제리님 빼꼼 어서 오세요. 예, 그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포획을 해서 간 건지. 애들이 이렇게 한 마리도 안 보일 수가 없는데, 항상 그 손타는 새 아이들은 제가 사료봉지 이거 소리 듣고 항상 뛰어나왔었는데 너무 좋다고. 네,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해 보고 여기 땅 주인분한테도 전화를 해서 좀 확인을 해보고. 원래 요, 여기 밑에 이런 데서 많이 뛰어놀거든요, 애들이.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, 여기 지금. 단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하, 미쳐버리겠다, 진짜. 판도라님, 빼꼼 어서오세요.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일 수가 있지? 그리고 얘네들이 겁 많은 애들은 엄마 따라도 안 가더라고요. 컨테이너 밑에 그냥 숨어 있고. 마지막 본 게 이틀 전입니다. 어제부터 안 보였어요. 어제부터. 에, 냥이네. 안녕. 어제 안 보이길래 저는 어제 밥 갖다 주러 갈 때 애들이 그냥 놀러 갔겠거니 생각을 했는데, 어제도 조금 의심은 했었거든요. 한 마리도 안 보이니까. 근데 이제 그때는 여기에서 이 밭에, 이 공간에서 한 마리가 뛰어다니는 그 실루엣을 봤거든요. 그래서 아, 애들이 여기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오늘은 지금 전혀 안 보입니다. 애들이 컨테이너 밑에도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이고, 컨테이너에 없으면 항상 여기서 뛰어놀았는데 애들이 지금 하나도 안 보이네. 미치겠네. 두경복님 빼꼼 어서오세요. 근데 이 동네에서 애들이, 떠돌이 애들이 갈만한 데가 거의 아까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장소하고 지금 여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여기밖에는 없을 거거든요. 아, 미치겠다 진짜. 보시면 여기 밭이 많아가지고 여기에서 애들이 지내기에는 너무 좋은 공간인데 어떻게 한 마리도 없지? 아, 진짜. 만약에 저 컨테이너 주인이 어떻게 한 거면 진짜 이거 하, 뭐라도 좀 해봐야 되겠네. 여기가 제가 태양이하고 자주 산책하는 곳인데 애들이 여기도 한 번씩 쉬고 있는데 아, 안 보인다, 안 보여. 꼬물이들, 꼬물이들, 꼬물이. 아, 그 손 타는 애들은 소리 들으면은 뛰어올 텐데 엄마는 그 모견은 제일 안 보여. 원래 모견이 제일 마주치기가 어렵고, 제가 일 끝나고 새벽에 들어올 때 보면 항상 그 컨테이너 앞쪽에 도로 가까운 쪽에 엎드려 있거든요. 그때만 모견을 주로 볼 수 있고, 그 외에는 밥 주러 가면 제가 멀리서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모견은 피해요. 그래서 모견이 제일 마주치기 어렵고, 꼬물이들은 그래도 쉽게 볼 수 있었는데 아, 한 마리도 안 보이네. 아, 미치겠다. 씨. 오늘 애들 사료 갖다 주면서 또 이제 그 컨테이너 밑에 있던 겁 많던 아이들 그 네 마리, 그 아이들도 요즘에는 이제 조금씩 얼굴을 내밀고 앞쪽까지 나온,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 사료 갖다 주면서 그 아이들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, 하, 이게 뭔 일이고 진짜. 복권님 빼꼼 어서오세요. 아, 진짜 한 마리도 안 보인다, 한 마리도. 하, 미치겠다.
아, 진짜 큰일이네. 제가 여기에 차들이 너무 빨리 달려가지고 애들 사고도 사고지만 여기 동네 마을 초입에 어르신들도 한 번씩 유모차 끌고 이렇게 다니시고 하는데, 보시면 저기 저렇게 코너예요. 코너에 사람도 안 보이는데 저런 데서 빨리 차들이 너무 빨리 달리니까 너무 위험한 것 같아 가지고 오늘 경산시청에 전화해 가지고 저기 방지턱 설치해 달라고 민원 넣을 생각이었는데, 하... 여기는 예전에 다른 꼬물이들이 지냈던 컨테이너거든요. 여기는 완전 그때 여기 땅 주인이 나타나서 이거 풀 한번 싹 다 베고 나서 지금 풀이 너무 많이 자라버려서. 꼬물이 꼬물이, 아, 미쳐버리겠다. 쫑방란 유격도님, 예, 용성 아닙니다. 여기는 방공, 반곡리 쪽이에요. 하, 미치겠네. 제가 저번에 한번 애들 밥 주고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갔다가 이제 일하러 나간다고 오토바이 타고 나가는데 동네 떠돌이 아이들이 그 애들 꼬물이들 밥 주는 곳에 다 모여 있더라고요. 떠돌이 아이들도 어, 성견들이 한 네다섯 마리가 보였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뭐 다툼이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니라서 애들이 공격당할 일도 없는데, 하, 안 보이네, 안 보여. 미치겠다. 아, 아, 어떻게든 어떻게든 진짜 뭐 솔직히 다 이렇게 어떻게 거둘 능력은 안 되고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입양 보내려고 했었는데, 아, 미치겠네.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. 꼬물이들, 꼬물이, 아, 미치겠네. 어디 갔지? 진짜 일부러 여기 땅 주인이 쫓아낸 건지. 꼬물이들, 아, 없다. 저기 건너편에도. 혹시나 지금 제가 여기 컨테이너 밑에 좀 비출 건데 제가 지금 육안상으로는 확인하기가 좀 어려워서 카메라에 혹시 꼬물이 한 마리라도 보이면 채팅으로 좀 남겨주세요. 자, 아유, 오모리, 아이고, 오모리, 오모리들, 오모리들, 오모리. 없죠. 아, 미치겠네. 아. 그 손 타는 새 아이가 제일 깨발랄, 깨발랄해가지고 맨날 엄마 따라 길 건너가지고 저쪽 밭에 놀러가고 이러고, 나머지 애들은 다 여기 있는데 한 마리도 없을 이유가 없는데 이거 미치겠다. 일단은 제가 동네 애들이 있을 만한 곳 한번 돌아봤는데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지금 호인핸드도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 컨테이너 주인한테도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지금 오늘부터 어제, 어제부터 시작해갖고 오늘까지 날씨가 이제 본격적으로 너무 더워져가지고 애들 밥통도 큰 거 준비하고, 누가 쓰레기 버리는데 김치통, 어, 김치 냉장고에 넣는 그 김치통 버려놨길래 어, 거기에도 이제 제가 그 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줬었는데 한 마리도 안 보이면 미치겠네. 예당님 빼꼼 어서오세요. 주, 주인입니다는 무슨 말이시죠? 저기 컨테이너 주인분이신가요? 아, 진짜 그림자도 안 보인다. 그림자도 안 보여. 아, 이제 어떡하나. 아, 미치겠네. 제가 오늘 저 애들 그동안 밥 챙겨주고 하면서 애들 입양 홍보 좀 해보려고 애들 사진도 이쁘게 찍어놔서 오늘 라이브 통해서 사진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, 아, 미치겠네. 아, 여기, 여기 있을 수도 있을라나. 여기는 애들이 잘 안 가는 곳이긴 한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그 일곱 마리의 꼬물이들이 엄마하고 같이 사라졌다는 거는 저희 동네는 개장수도 안 와가지고 뭐 아이들이 잡혀갈 염려도 없는데, 여기, 여기는 이제 빈 땅이라서 여기 한 번씩 떠돌이 아이들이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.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 집을 사가지고 여기에다가 저희 아이들 좀 거처를 마련하고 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 도와주려고 했었는데 여기 땅값이 너무 비싸서, 여기는 건물이 세 개예요. 이렇게 이렇게 세 개인데 부동산에 알아보니까 이 세 개를 다 한 번에 판다 그러시네요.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여기 공간도 엄청 넓고 좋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애들 운동장 겸 여기, 여기는 또 창고라서 이 안에 애들 실내 견사 짓고 하면 너무 좋은 땅인데 하, 너무 비싸요 여기는. 아, 여기도 애들 없네. 꼬물이, 꼬물이들, 꼬물이, 꼬물이들. 돌아버리겠다 진짜. 아, 어제 이상했을 때 그때 그때 좀 확인을 해봤었어야 되는데 어제도 애들이 안 보이길래 그냥 건너편에 하나의 실루엣이 보여가지고 아, 거기서 놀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더니 하, 미치겠네. 꼬물이들, 꼬물이. 하, 여기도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. 하, 더워 죽겠네. 일단은 예, 십오 호소하고 다 확인해 볼 겁니다. 다 확인해 보고 저기 컨테이너 땅 주인분한테도 연락 한번 해보고, 만약에 진짜 땅 주인분이 저거 애들 뺀 거라면은 진짜 이거는 좀 화를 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때 그, 그렇게 얘기를 잘 해놓고 뭐 땅 한 공간을 펜스를 치도록 해주겠다 뭐 이런 확답은 없었지만 그래도 그분들이 막 십오 호소로 보내거나 이렇게 할 것 같진 않았거든요. 십오 호소가 어떤 데인지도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고 본인들도 안락사 당한다는 건 알고 계셨어요. 정확한 뭐 날, 공고 날짜도 이런 거는 잘 모르셨지만 십오 호소에 가면 안락사 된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. 근데도 만약에 저 아이들을 혹시라도 그분들이 몰아냈다고 하면 하, 이건 싸워야죠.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애들 지금 제가 둘러본 데가 애들이 갈만한 데인데 지금 한 군데도 안 보이네요. 그 뭐 꼬물이들 뿐만 아니라 평소에 보이던 그 떠돌이 아이들도 안 보이네요. 아니요, 어, 어미 찾는 소리가 뭐 지금 제가 라이브 하고 있어서 이걸로 어미 찾는 소리 할 수도 없고, 근데 그거는 고양이들한테 효과가 있는데 강아지들한테 효과가 별로 없어요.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뭐 아이들 부르는 소리, 아이들 찾는 소리 뭐 이런 거 있는데 강아지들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. 제가 해봤는데 냥이들은 조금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하, 일단은 좀 들어가서 일단 저희 아이들 조금 보여드리고, 지금 제가 쟤들, 쟤네들 밥부터 챙긴다고 지금 마당 애들 똥, 똥도 안 치워줬는데 아직. 들어가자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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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들어가자. 하리보 내려와, 내려와. 아, 날씨가 너무 덥네요 오늘. 잠깐 일단 애들 똥, 똥도 치워줘야 되는데 <laughs> 큰일이네. 비켜봐, 비켜봐. 잠깐만, 비켜봐. 또박이 도로시 조용히 있어. 비켜봐, 아빠 똥 치워줄게. 얘들도 지금 너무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저기 그늘 밑에 가서 쉬고 있더라고요. 제가 혹시나 지금 이제 애들 변을 좀 잠깐 치워줘야 돼요.